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욥기 37장 말씀입니다. 욥기 37장 1절에서 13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 구약성경 797면에 있습니다. 구약성경 797면 욥기서 37장 1절에서 13절까지 말씀, 제가 먼저 한 절 읽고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로 말미암아 내 마음이 떨며 그 자리에서 흔들렸도다.
하나님의 음성 곧 그의 입에서 나오는 소리를 똑똑히 들으라.
그 소리를 천하에 펼치시며 번갯불을 땅끝까지 이르게 하시고
그 후에 음성을 발하시며 그의 위엄찬 소리로 천둥을 치시며 그를 멈추게 아니하시느니라.
하나님은 놀라운 음성을 내시며 우리가 헤아릴 수 없는 큰 일을 행하시느니라.
눈을 명하여 땅에 내리라 하시며 적은 비와 큰 비도 내리게 명하시느니라.
그가 모든 사람의 손에 표를 주시어 모든 사람이 그가 지으신 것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나 짐승들은 땅속에 들어가 그 처소에 머무느니라.
폭풍우는 그 밀실에서 나오고 추위는 북풍을 타고 오느니라.
하나님의 입김이 얼음을 얼게 하고 물의 너비를 줄어들게 하느니라.
또한 그는 구름에 습기를 실으시고 그의 번개로 구름을 흩어지게 하시느니라.
그는 감싸고 도시며 그들의 할 일을 조종하시느니라. 땅과 육지 표면에 있는 모든 자들에게 명령하시느니라.
함께 읽겠습니다. 혹은 징계를 위하여 혹은 땅을 위하여 긍휼을 위하여 그가 이런 일을 생기게 하시느니라.
위하여
아멘. 하나님 말씀입니다. 네, 오늘 욥기서 21번째 시간입니다. 머물게 하실 때, 떠나게 하실 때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37장은 엘리후의 마지막 설교입니다. 이 하나님의 위엄을 이 번개 또 천둥과 같은 자연현상을 통해서 드러내고 있습니다. 사실 엘리후는 적잖이 욥에게 위로를 주었습니다. 욥을 책망하는 것 같지만 엘리후의 핵심은 욥이 겪는 것은 모두 겨울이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봄도 온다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자연의 변화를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지난주에 이제 옥녀봉에 올라가 보니까요, 벌써 이제 지난주에 진달래가 한 송이가 피어 있었습니다. 또 내려오다 보니까 벚꽃이 피는 것이 아니라 벚꽃이 벌써 져서 비에 맞아하고 땅에 다 많이 떨어져 있더라고요. 물론 비에 맞아서 떨어진 거이긴 하지만 꽃잎이 벌써 떨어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개나리도 봉오리를 틔우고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아, 벌써 봄이 왔구나.
엊그제 태풍이 치고요, 또 대천 호수가 얼어붙고 막 그랬는데 벌써 봄이 왔구나 싶었습니다. 하나님은 이 자연현상이라는 이 일반 은총을 통해서도 우리에게 말씀을 하십니다. 환상이나 꿈, 이런 특별 은총이 아니라 우리가 쉽게 접하는 꽃이라든지 비라든지 새들, 혹은 오늘 본문에 나오는 등장하는 것처럼 이 천둥이나 번개를 통해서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메시지를 주고 계십니다. 오늘 엘리후의 마지막 설교를 통해서 자연현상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는 무엇인지 살펴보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머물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8절 말씀입니다. 오늘 37장 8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짐승들은 땅 속에 들어가 그 처소에 머무느니라. 아멘. 자, 이 겨울이 오면요, 이 곰들은 겨울잠을 잡니다. 동물들 중에 겨울잠을 자는 동물들이 많죠. 그래서 먹이를 구하기 힘든 겨울에 움직이지 않고 최소한의 에너지로 버티는 것입니다. 뱀도 겨울잠을 잡니다. 땅속에 들어가면 체온이 내려가는 것을 막을 수 있기 때문에 겨울 동안 동면에 들어갑니다. 우리 인생에 겨울이 오면 학교에서 배웠던 것들이 아무 소용이 없게 됩니다. 고3 때는 내가 제일 세상에서 똑똑한 것 같고 또 내가 세상에서 제일 힘든 줄 알았는데 나가보니까 공부할 때 그때가 제일 좋았다라는 말이 나온다는 겁니다. 겨울이 올 때 하나님은요, 동물들을 머물게 하십니다. 겨울의 이미지가 결핍이죠. 그래서 그냥 머물게 하십니다. 인생의 겨울이 와도요, 하나님은 머물게 하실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부러 손발을 꽁꽁 묶어두고 그냥 집에서 답답하게 지내게 하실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무엇을 해야 직성이 풀리고 또 뭘 해야 돈도 벌고 그렇게 하는데 하나님은 가만히 있도록 하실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자꾸 올라가고 승진을 해야 하는데 가만히 있게 하면 불안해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때 일하신다는 거예요. 위대한 사람들의 작품이 주로 언제 나옵니까? 가만히 머무를 때 나옵니다. 가만히 머무를 때, 귀향 가서 좌천되고 친구들 끊기고 외로울 때, 그때 대작품이 나오는 것입니다. 여러분, 허준이 귀향 갔었을 때 동의보감을 썼습니다. 귀향을 안 갔으면 처음부터 끝까지 잘 먹고 잘 살았으면 동의보감은 만들어지지 않았을 겁니다.
이 정약용도 귀양 가가지고 목민심서를 쓴 겁니다. 그리고 존 번연, 우리 천로역정 제2의 성경이라 부르는 천로역정을 쓴 존 번연도 12년 동안 감옥에 있으면서 성경을 또 읽고 또 읽고 또 읽고 하다가 이 천로역정을 쓰게 된 거죠. 이 사도 요한은 밧모섬에 귀양 갔기 때문에 위대한 묵시록 요한계시록을 기록합니다. 또 마틴 루터는요, 부르텐베르크 섬에 숨어 살면서 거기서 신약 성경을 씁니다. 원래 그 당시의 중세시대의 성경은 사제들만 볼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루터가 독일어로 번역을 하면서 성도들도 평성도들도 다 읽을 수 있게 된 겁니다. 이런 예는 수도 없이 많습니다. 뉴턴도 여러분, 유럽의 페스트, 흑사병이 돌 때 뉴턴이 다니던 캠브리지 대학교가 이제 휴교를 했습니다. 그래서 시골 고향에서 2년 동안 머물게 됐습니다. 그때 자기가 배웠던 수학, 물리학, 광학, 정치, 신학까지 다 정리하고 이 만유인력의 법칙을 발견하게 된 것입니다. 우리 생각에는 한 곳에 머물게 하시면 퇴보하는 것 같고 또 시간을 허비하는 것 같고 마치 남들은 다 올라가는데 나만 처지는 것 같아도 하나님은 머무르게 하심으로써 나중된 자가 먼저 되게 하신다는 겁니다. 앞서 말씀드린 이런 사람들의 공통점이 뭐냐? 자이든 타이든 한 곳에 머무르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좀 늦어도 괜찮습니다. 제자리 걸음해도 괜찮습니다. 욥도 지금은 겨울 한가운데 머무르고 있지만 이것이 나중에 어떻게 역전이 될지 어떻게 바뀔지 아무도 모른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엘리후가 욥에게 주는 위로인 것입니다. 이 두 번째 이 자연현상을 통해 주시는 교훈은 뭐냐면 변화를 일으키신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11절입니다. 11절 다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 실으시고 그의 번개로 구름을 흩어지게 하시느니라.
또한 그는 구름에 습기를
아멘. 자, 구름은 하나님은 구름을 통해서 또 번개를 통해서 변화를 일으키십니다. 구름을 통해 습기를 실으시고 또 이것이 적당한 때에 비로 내리게 하십니다. 또 기압이 다른 구름이 만나서 번개가 치게 하십니다. 그러면서 공기 중에 수많은 유해한 병균, 바이러스들이 죽는다고 하죠. 번개 한번 번쩍할 때 공기 중에 그렇게 많은 세균들이 죽는다고 합니다.
사람은 기본적으로 변화를 싫어합니다. 정착하기를 원하고요. 안정되기를 원합니다. 이사를 해보면 정말 피곤합니다. 좋은 이렇게 해운대 신도시처럼 환경이 좋은 동네에 딱 정착해서 쭉 살기를 원하지, 자꾸 집주인에게 쫓겨다니면서 이 동네에 저 동네에 이사하는 것이 여간 피곤한 것이 아닙니다. 직장도 한 곳에 꾸준히 정년 퇴직할 때까지 있는 게 좋지, 여기 갔다 저기 갔다 참 힘들고 처자식 고생하고 너무너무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광야에서 40년 동안 떠돌이로 살다가 이 가나안에 딱 정착했을 때 참 그 사람들 입장에서는 눈물이 핑 돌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왜냐하면 평생을 여기저기 떠돌이로 살다가 이 집 저 집 살다가 그것도 옳은 집도 아니고 천막 치고 살았잖아요. 천막 치고 겨울에는 우풍이 심해가지고 잠을 못 자고 모래 들어오죠. 벌레 있죠 하니까 얼마나 고생이 많았겠습니까? 그런데 가나안에 딱 정착을 하는 겁니다. 이 처음으로 내 생에 첫 내 집을 장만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여호수아가 땅을 분배할 때 여러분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느꼈던 감격이 얼마나 컸겠습니까? 사람은 본성상 정착하기를 원하지 돌아다니길 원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평온한 욥의 인생에 변화를 일으키셨습니다. 정착을 못하게 하고 이렇게 떠돌이로 만들어 버리신 겁니다. 마치 구름이 습기를 머물고 비를 뿌리고 번개가 쳐서 이 폭우를 쏟아지게 하는 것처럼 이 욥의 인생에 늘 맑은 맑은 날만을 허락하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이런 폭풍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원하셨다는 겁니다. 사람은 인생의 폭풍우를 만나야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입니다. 이 잘 나가고 돈 많고 권력 있으면요, 반드시 반드시 교만해져요. 인생의 3대 불행이 있다고 하죠. 첫 번째가 노년무전. 나이 들어서 돈이 없으면 참 서럽고 힘이 든다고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가 중년 상처. 중년에 혼자가 되면 이것도 역시 불행한 일이겠죠. 또 세 번째가 조기 성공입니다. 너무 이른 나이에 성공을 하게 되면 이것도 불행이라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돈이 생기고 권력이 생기면 이거를 겸손하고 컨트롤할 줄 알아야 되는데 그게 안 된다는 것입니다. 교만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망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심지가 견고하지 못하고 신앙의 뿌리가 얕기 때문에 금방금방 넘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도요, 화분이 여러 개 있습니다. 실내에서 키우는 나무는요, 보니까 조금만 뭐가 안 맞아도요, 시들시들하고 이파리가 막 떨어지고 죽으려고 그럽니다. 그런데 이 옥녀봉의 나무들은요, 막 등산하시는 어르신들 있지 않습니까? 오줌을 넣어도 죽지 않습니다. 가다가 뭘 이렇게 뿌리고, 그리고 한 달 내내 장마 그렇게 물을 줘도요, 한 달 내내 물을 줘도 죽지 않습니다. 가뭄이 와도 죽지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기온의 변화, 이 날씨의 변화, 이런 변화들에 단련이 되어서 강해진 것입니다. 하나님은 욥을 이런 변화로 인도하셔서 옛날에는 이게 구리인지 금인지 동인지 구분이 안 됐다면 이제는 불 속에서도 변하지 않는 이 보석 같은 믿음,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만들어 가셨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머물게도 하시고 또 때로는 변화를 일으키십니다. 머물라 그랬다가 또 떠나라 그랬다가 정신을 못 차리게 할 때가 있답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느 순간 딱 뒤를 돌아보면 내가 보석이 되어 있는 거예요. 어느 세월 살다 보고 아이고 금방 지나왔는데 돌아보면 내가 정금이 되어 있다는 겁니다. 내가 반짝반짝 빛나는 다이아몬드도 되어 있고요, 순금도 되어 있고 이런 보석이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때 이제 우리는 감격의 눈물을 흘리게 됩니다. 나중에 욥도요 많이 웁니다. 이걸 깨닫고 나서 많이 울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은 그런 다음에야 권력도 주시고 재산도 주시고 이렇게 많은 축복을 주십니다. 그러면 이제 그때는 더 이상 흔들리지 않습니다. 왜요? 훈련을 다 통과했기 때문에 이 세상 권력, 부귀, 물질보다 그때는 하나님이 최고 좋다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에, 훈련됐기 때문에 그때 이제 돈을 맡기고 재물을 맡기고 권력을 맡겨도 교만하지 않아요. 넘어지지 않는다는 겁니다. 머물러 있어도 변화가 있어도 나를 보석으로 만들기 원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